밴댕이 쏘갈머리 같은 마음을 고쳐서 바다와 같은 마음과 사랑을 갖게 하옵소서. 밴댕이 쏘갈머리 같은 마음을 고쳐서 바다와 같은 마음과 사랑을 갖게 하옵소서. 밴댕이 쏘갈머리 같은 마음을 고쳐서 바다와 같은 마음과 사랑을 갖게 하옵소서. 아멘. 마음의 상처, 노여움 맺힌 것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옵소서. 마음의 상처, 노여움 맺힌 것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옵소서. 마음의 상처, 노여움 맺힌 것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옵소서. 아멘. 풍요롭고 화평한 마음, 관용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되게 하옵소서. 풍요롭고 화평한 마음, 관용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되게 하옵소서. 풍요롭고 화평한 마음, 관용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자중하며 부드러우며 진실하며 포근하게 하옵소서. 자중하며 부드러우며 진실하며 포근하게 하옵소서. 자중하며 부드러우며 진실하며 포근하게 하옵소서. 아멘. 내 둘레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내 둘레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내 둘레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여유있는 마음, 풍요로운 마음, 슬기로운 마음으로 나를 주장케 하옵소서. 여유있는 마음, 풍요로운 마음, 슬기로운 마음으로 나를 주장케 하옵소서. 여유있는 마음, 풍요로운 마음, 슬기로운 마음으로 나를 주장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